어제 경로당에서 만난 칠십이 세 박할아버지의 이야기입니다. 할아버지는 차 한 잔을 앞에 두고 깊은 한숨을 내쉬셨어요. 요즘 집에서도 동네에서도 자꾸 사람들과 부딪히게 돼요. 작은 일로도 말다툼이 생기고 그럴 때마다 마음만 상해요. 할아버지는 계속 말씀하셨어요. 며느리와는 손자 교육 문제로, 이웃과는 주차 문제로, 심지어 장 보러 갔다가도 점원과 오해가 생기고 나이가 들수록 이런 일들이 더 피곤하게 느껴져요. 괜히 감정만 상하고 기분만 나빠지니까 말이에요. 할아버지의 얼굴에는 정말 지친 기색이 역력했어요. 사십 년 넘게 직장 생활을 하면서 수많은 사람들과 일해왔고 가정에서도 가장으로서 책임을 다해오셨는데 은퇴 후에 이런 작은 갈등들이 더욱 버겁게 느껴진다고 하시더라고요. 젊었을 때는 그래도 일이니까 생활이니까 하면서 참았는데 이제는 굳이 참을 이유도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 작은 일에도 쉽게 화가 나고 한번 화가 나면 며칠씩 기분이 안 좋아져요. 이런 자신이 싫어지기도 하고요. 특히 요즘 같은 시대에는 세대 간의 생각 차이도 커서 더욱 어려움을 느끼신다고 해요. 손자는 게임과 유튜브에만 빠져 있고 며느리는 요즘 아이들은 달라요라고 하고 내가 살아온 방식이 틀렸다는 말처럼 들려서 서운해요. 그런데 놀랍게도 할아버지는 최근 한 가지 방법을 터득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말이에요. 어떤 분이 가르쳐 주신 방법을 써보니까 정말 신기하더라고요. 싸우지 않고도 내 말을 들어주게 만드는 방법이 있더라고요. 할아버지의 눈에 희미한 미소가 떠올랐어요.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어요. 내 나이에 뭘 새로 배우겠나 싶었거든요. 하지만 한두 번 해보니까 정말 효과가 있더라고요. 가족들과의 관계도 좋아지고 이웃들과도 편하게 지낼 수 있게 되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나이가 들수록 더욱 중요해지는 평화로운 소통의 지혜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가족, 이웃, 그 누구와도 갈등 없이 원하는 바를 이루어낼 수 있는 실용적인 방법을 배우시게 될 거예요. 우리는 왜 다른 사람들과 자꾸 부딪히게 될까요? 젊었을 때는 그래도 참을 수 있었는데 나이가 들수록 작은 일에도 예민해지고 쉽게 화가 나는 것 같아요. 그 이유를 한번 생각해 보셨나요? 사실 갈등이 생기는 가장 큰 이유는 우리 모두가 자연스럽게 자기중심적으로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이건 나쁜 게 아니라 인간의 본능이거든요. 살아오면서 쌓인 경험과 지혜가 있으니까 내 방식이 맞다, 내가 옳다고 생각하게 되는 거죠. 특히 나이가 들수록 이런 경향이 강해져요. 수십 년간 살아오면서 겪은 일들, 성공과 실패의 경험들이 쌓이다 보니 내가 더 많이 알고 있다는 확신이 생기게 되거든요. 그래서 젊은 사람들이나 다른 의견을 가진 사람들을 보면 저 사람은 아직 모르는구나 라고 생각하기 쉬워요. 하지만 상대방도 마찬가지예요. 그 사람도 자신만의 경험과 생각이 있어서 내가 맞다고 여기죠. 설령 나이가 어려도 경험이 적어도 그 사람 나름의 논리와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 내 말이 맞아 하고 부딪히게 되면 갈등이 시작되는 거예요. 이런 상황을 심리학에서는 확증편향이라고 부르기도 해요. 자신의 생각이나 믿음을 뒷받침하는 정보만 받아들이고 반대되는 정보는 무시하거나 거부하려는 경향을 말하는 거죠. 나이가 들수록 이런 경향이 더 강해질 수 있어요. 또한 노화 과정에서 뇌의 변화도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전두엽의 기능이 조금씩 약해지면서 감정 조절이나 충동 억제가 예전만큼 원활하지 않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젊을 때보다 쉽게 짜증이 나거나 참을성이 줄어들 수 있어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해답은 생각보다 간단해요. 상대방의 이야기를 먼저 인정해 주는 거예요. 이건 내가 틀렸다는 뜻이 아니라 상대방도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해보고 그 사람의 감정과 생각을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거죠. 이렇게 하면 상대방이 방어적인 태도를 버리고 마음을 열게 되어요. 첫 번째 방법은 상대방이 뭔가 주장할 때 맞아요 라고 먼저 말하는 거예요. 이 말이 가진 힘은 정말 놀라워요. 상대방이 기대하는 반응은 반박이나 저항인데 갑자기 동의해 주니까 당황하면서도 마음을 열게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볼게요. 며느리가 아버님, 요즘 애들은 예전과 달라요. 스마트폰이나 게임도 적당히는 해야 친구들과 어울릴 수 있어요 라고 말한다면 바로 그게 아니야. 게임 같은 건 해봤자 시간만 낭비야 라고 반박하는 대신 맞아, 시대가 많이 변했지. 우리 때와는 다르구나 라고 먼저 인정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 놀라운 일이 벌어져요. 며느리는 더 이상 방어적이 되지 않고 마음을 열게 되죠. 그렇죠. 아버님도 이해해 주시니까 다행이에요 라고 하면서 편안해져요. 그때 자연스럽게 그런데 이런 부분은 어떨까? 게임도 좋지만 책 읽는 시간도 조금씩 늘려가면 좋을 것 같은데 하며 내 의견을 조심스럽게 말하면 되는 거예요. 이때 중요한 건 진심으로 상대방의 말에 일리가 있다는 걸 인정해야 한다는 거예요. 억지로 맞아 라고 말하면 상대방이 금세 알아차려요. 진심이 담긴 동의와 형식적인 동의는 느낌이 다르거든요. 병원 대기실에서 만난 한 할머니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그 할머니는 중학생 손자와 게임 시간 문제로 자주 다툼이 있었대요.
손자가 하루에 서너 시간씩 게임을 하니까 걱정이 되어서 게임 그만해라, 공부나 해라 고 자주 말했거든요. 그러면 손자가 할머니는 몰라요. 요즘 친구들은 다 게임해요. 게임 안 하면 대화에 끼지도 못해요. 라고 반발했대요. 그러면 할머니는 남들이 다 한다고 너도 해야 하냐? 공부가 우선이지. 라고 맞받아쳤고요. 이런 대화가 반복되다 보니 할손 관계가 점점 나빠졌대요. 손자는 할머니를 피하려고 하고 할머니는 손자가 말을 안 듣는다고 속상해하고 정말 악순환이었죠. 그런데 어느 날 손자가 할머니, 요즘 친구들은 다 게임해요. 저만 안 하면 왕따 당할 수도 있어요. 라고 하니까 평소 같으면 그런 친구들과는 어울리지 말라고 했을 텐데 그날은 달랐대요. 맞아. 요즘 아이들은 그런가 보네. 할머니 때와는 정말 다르구나. 친구들과 어울리는 것도 중요하지. 라고 말했대요. 처음으로 손자의 입장을 이해한다고 표현한 거죠. 그러자 손자가 갑자기 말투를 바꿔서 그런데 할머니 말씀도 맞아요. 너무 오래 하면 눈도 아프고 공부할 시간도 없어져요. 앞으로는 시간을 정해서 할게요 라고 하더래요. 먼저 인정해주니까 손자도 할머니 말에 귀를 기울이게 된 거죠. 그 이후로 둘의 관계가 훨씬 좋아졌대요. 손자가 게임을 할 때도 할머니 한 시간만 더 하고 끌게요 라고 미리 말하고 할머니도 그래, 약속 지켜야 한다 라고 웃으며 대답하시고요. 두 번째는 이기려고 들지 않는 거예요. 나이가 들면 경험이 많아서 내가 더 많이 알고 있다는 생각이 들기 쉬워요. 그래서 다른 사람과 의견이 다를 때 내 말이 맞다며 끝까지 주장하려고 하죠. 하지만 논쟁에서 이긴다고 해서 정말 이기는 건 아니에요. 말다툼에서 이기면 그 순간은 시원할지 몰라도 상대방의 마음을 상하게 만들죠. 그러면 다음에는 더욱 대화하기 어려워져요. 상대방이 마음의 문을 닫아버리거든요. 그러면 정작 중요한 이야기를 나누고 싶을 때 소통이 안 되게 되어요. 진짜 현명한 사람은 이기려고 하지 않고 서로 기분 좋게 대화하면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해요. 이기는 것보다 함께 해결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걸 알거든요. 공원에서 만난 한 할아버지는 아파트 이웃과 주차 문제로 고민이 많으셨어요. 주차 공간이 부족한 아파트에서 조금이라도 삐뚤게 주차하면 이웃들이 불만을 표시했거든요. 어느 날 옆집 아주머니가 할아버지, 어제 주차하신 거 너무 삐뚤게 되어 있었어요. 저희가 차 빼기 어려웠어요. 라고 말했을 때 예전에는 나도 주차할 곳이 없어서 어쩔 수 없었어요. 내가 몇십 년 운전했는데 그 정도도 못 비켜요? 라며 반박했대요. 그러면 아주머니도 그래도 다른 사람 생각 좀 하시죠. 라고 맞받아치고 결국 기분 나쁘게 헤어지곤 했어요. 서로 자기가 맞다고 우기다 보니 문제는 해결되지 않고 감정만 상하는 거였죠.
하지만 요즘은 달라지셨대요. 이웃이 그런 말을 하면 "아, 그랬나요? 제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네요. 다음에 더 조심할게요." 라고 말한다더라고요. 이기려고 하지 않고 먼저 사과하는 거죠. 그러자 아주머니도 완전히 달라졌대요. "아, 괜찮습니다. 할아버지도 어려우시겠지만 조금만 신경 써주시면 돼요. 주차 공간이 좁아서 서로 불편하죠." 라며 부드럽게 말하게 되었다고 해요. 이기려 들지 않으니까 상대방도 공격적이지 않게 되는 거죠. 그 할아버지는 처음에는 자존심이 상했어요. 내가 왜 이런 말까지 들어야 하나 싶었거든요. 하지만 조금 참고 인정해 주니까 이웃과의 관계가 훨씬 편해졌어요. 이제는 마주치면 서로 웃으며 인사도 하고 가끔 좋은 정보도 나누고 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세 번째는 상대방의 감정을 건드리지 않는 거예요. 화가 날 때는 상대방의 약점을 찌르고 싶어져요. 당신은 원래 그렇잖아. 그러니까 사람들이 당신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몰라? 같은 말을 하고 싶어지죠. 하지만 그 순간의 시원함 때문에 관계가 완전히 망가질 수 있어요. 특히 가족이나 오랜 지인일수록 서로의 약점을 잘 알고 있어서 더욱 위험해요. 한순간의 감정으로 상처 주는 말을 하면 그 상처는 오랫동안 남아있게 되거든요. 카페에서 만난 한 어머니는 대학생 아들과 자주 다퉜다고 하셨어요. 아들이 진로 문제로 고민하면서 예민해져 있는 상태였는데 어머니가 그래도 공부는 해야지 라고 하면 아들이 엄마는 요즘 세상을 몰라. 취업이 얼마나 어려운데 라고 반발했대요. 그러면 어머니도 화가 나서 내가 너 키우느라 얼마나 고생했는데 그런 식으로 말하냐? 너는 어릴 때부터 그렇게 고집이 셌어. 같은 말을 했다고 해요. 상대방의 성격이나 과거를 들춰내면서 감정을 건드린 거죠. 그러면 아들은 더욱 마음을 닫아버리고 엄마랑은 대화 안 돼 라며 방으로 들어가 버렸대요. 서로 상처만 주고받는 악순환이 계속된 거죠. 하지만 요즘은 아들이 그런 말을 해도 다르게 반응하신대요. 그럴 수 있지. 엄마가 모르는 부분이 많을 거야. 요즘 취업이 정말 어렵다면서 많이 스트레스 받고 있구나 라고 차분하게 말한다고 해요. 그러면 아들도 완전히 달라진대요. 아니에요, 엄마. 그냥 제가 예민했어요. 요즘 면접에서 계속 떨어져서 짜증이 났나 봐요. 라며 사과하게 된다고 해요. 감정을 건드리지 않고 이해해 주니까 아들도 마음을 열게 되는 거죠. 그 어머니는 처음에는 정말 어려웠어요. 아들이 그런 말을 하면 화가 나서 참기 힘들었거든요. 하지만 감정적으로 반응하면 상황만 더 나빠진다는 걸 깨달았어요. 지금은 아들이 스트레스 받을 때 더 따뜻하게 감싸주려고 노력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상대방이 화를 낸다고 해서 똑같이 화를 내면 싸움만 커져요.
불에 기름을 붓는 격이죠. 대신 상대방의 감정을 이해해 준다고 말하면 분위기가 금세 좋아져요. 마치 찬물을 부어서 불을 끄는 것과 같아요. 네 번째는 다른 사람의 지적이나 비판도 받아들이는 거예요. 나이가 들수록 자존심 때문에 남의 지적을 듣기 싫어하게 되죠. 내가 이 나이에 뭘 더 배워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젊은 애가 뭘 안다고 라는 마음이 들기도 해요. 하지만 정말 지혜로운 사람은 나이와 상관없이 어디서든 배울 점을 찾아요. 자신보다 어린 사람이라도 경험이 적은 사람이라도 좋은 조언이나 새로운 관점을 제시할 수 있거든요. 복지관에서 만난 한 할머니는 스마트폰 사용법을 젊은 직원에게 배우고 계시더라고요. 처음에는 내가 이 나이에 뭘이라고 생각하면서 망설이셨다고 해요. 젊은 사람들이 뭘 가르친다고 하나 싶기도 했고요. 하지만 막상 배워보니까 정말 편리한 기능들이 많더래요. 자녀들과 영상통화도 할 수 있고 사진도 쉽게 찍어서 보낼 수 있고 날씨나 뉴스도 쉽게 확인할 수 있고 새로운 세상이 열린 기분이었다고 해요. 직원이 할머니, 이렇게 하시면 더 쉬워요 라고 하면 예전 같으면 복잡하게 왜 이래, 간단한 게 좋은 거지 라고 했을 텐데 지금은 그래, 그럼 그렇게 해볼게, 고마워 라고 받아들이신대요. 그러니까 직원도 더 친절하게 알려주게 되고 할머니도 빨리 배우실 수 있게 되었다고 해요. 젊은 친구들이 참 친절해요. 내가 모르는 걸 하나하나 알려주니까 고마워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 할머니는 처음에는 자존심 때문에 어려웠어요. 내가 이 나이에 젊은 사람한테 배운다는 게 쑥스럽기도 하고, 하지만 새로운 걸 배우는 재미가 있더라고요. 요즘은 손자들과도 메시지로 대화하고 사진도 보내주고 하니까 더 가까워진 것 같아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다섯 번째는 내 실수를 먼저 인정하는 거예요. 잘못한 일이 있으면 변명하지 말고 솔직하게 제가 실수했네요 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게 생각보다 어려운 일이지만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에요. 사람들은 보통 실수를 하면 변명부터 하려고 해요. 그럴 수밖에 없었어. 내 잘못은 아니야. 상황이 그랬어. 같은 말로 자신을 방어하려고 하죠. 하지만 이런 변명은 오히려 상대방을 더 화나게 만들어요. 교회에서 만난 한 할아버지는 손자에게 너무 심하게 잔소리를 했다가 후회하신 경험이 있으시대요. 손자가 숙제를 안 하고 게임만 하는 걸 보고 화가 나서 너는 왜 이렇게 게으르냐, 이래서야 어떻게 사회에 나가서 살겠냐며 심하게 꾸짖으셨다고 해요. 그런데 나중에 생각해보니 손자가 그날 학교에서 힘든 일이 있었다는 걸 알게 되었대요. 친구들과 다툼이 있어서 기분이 안 좋았는데 할아버지가 더 상처를 준 거였죠.
손자는 그 일 이후로 할아버지를 피하려고 했어요. 말도 거의 안 하고 할아버지가 다가가려고 하면 슬쩍 피하고, 할아버지는 마음이 아프셨지만 자존심 때문에 사과하기 어려우셨대요. 하지만 며칠 후에 용기를 내서 손자에게 다가가셨어요. 할아버지가 너무 심했구나. 내 기분도 생각하지 못하고 정말 미안하다고 진심으로 사과하셨다고 해요. 그러자 손자가 오히려 할아버지, 괜찮아요. 제가 숙제를 안 해서 그랬어요. 할아버지가 걱정되셔서 그런 거잖아요. 라고 하더래요. 할아버지가 먼저 사과하니까 손자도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게 된 거죠. 그 이후로 할손 관계가 이전보다 더욱 가까워졌대요. 손자가 먼저 할아버지, 오늘 학교에서 이런 일이 있었어요. 라고 이야기하기도 하고, 할아버지도 요즘 어떠니? 힘든 일은 없고? 라고 관심을 보이시고요. 실수를 인정하면 상대방이 더 이상 공격할 이유가 없어져요. 오히려 그럴 수도 있죠. 괜찮아요. 라며 이해해주게 되거든요. 그리고 자신의 잘못도 솔직하게 털어놓게 되어요. 그 할아버지는 처음에는 자존심이 상했어요. 내가 손자한테 사과한다는 게. 하지만 관계가 더 중요하다는 걸 깨달았어요. 지금은 손자와 진짜 친구처럼 지내고 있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다섯 가지 방법을 실천하면 정말 신기한 변화가 일어나요. 다른 사람들과 부딪힐 일이 줄어들고 대화도 훨씬 편해져요. 무엇보다 마음이 평화로워져요. 처음에는 익숙하지 않을 거예요. 평생 내 방식대로 살아왔는데 갑자기 바꾸기는 쉽지 않죠. 왜 내가 먼저 양보해야 하지? 내 말이 틀린 건 아닌데 하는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조금씩 연습하다 보면 자연스러워져요. 그리고 그 효과를 직접 경험하게 되면 아, 이게 정말 좋은 방법이구나 라고 느끼게 되실 거예요. 가장 중요한 건 상대방을 이기려고 하지 않는 마음가짐이에요. 대신 서로 기분 좋게 대화하면서 문제를 해결하려는 마음을 갖는 거죠. 내가 옳다는 것보다 우리가 함께 해결하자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나이가 들수록 이런 지혜가 더욱 소중해져요. 젊을 때는 부딪혀도 괜찮지만 이제는 평화롭게 지내는 게 훨씬 좋잖아요. 스트레스 받을 일도 줄어들고 건강에도 좋고 무엇보다 마음이 편해져요. 가족과도 이웃과도 새로 만나는 사람들과도 편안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어요. 갈등 때문에 잠 못 이루는 일도 없어지고 왜 그런 말을 했을까 하면서 후회하는 일도 줄어들어요. 실제로 이런 방법들을 실천하고 계신 분들을 보면 정말 인상이 좋아 보여요. 얼굴에 여유가 있고 말투도 부드럽고 다른 사람들이 편안하게 다가갈 수 있어요. 그런 분들 주변에는 자연스럽게 사람들이 모이게 되어요. 오늘부터 한 가지씩만 실천해 보세요. 누군가 여러분에게 뭔가 말할 때 바로 반박하지 말고 맞아요, 그럴 수도 있겠네요 라고 먼저 말해 보세요. 그리고 그 사람의 반응이 어떻게 바뀌는지 지켜보세요. 분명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거예요. 처음에는 어색할 수 있어요. 내가 왜 이런 말을 해야 하지? 하는 생각이 들 수도 있고요. 하지만 며칠만 해보시면 그 효과를 직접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상대방이 더 이상 적대적이지 않고 오히려 여러분의 말에 귀를 기울이게 되는 걸 보시게 될 거예요. 인생이 얼마나 남았든 남은 시간만큼은 평화롭고 행복하게 보내고 싶잖아요. 매일 누군가와 다투고 기분 나쁜 하루를 보내기보다는 모든 사람과 편안하게 지내면서 즐거운 하루를 보내는 게 훨씬 좋아요. 이런 작은 지혜들이 여러분의 일상을 더욱 편안하고 즐겁게 만들어줄 거예요. 그리고 주변 사람들도 여러분과 대화하는 걸 즐거워하게 될 거예요. 자연스럽게 인간관계도 좋아지고 생활도 더 윤택해질 거예요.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에 작은 변화라도 가져다 주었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항상 귀에 쏙 들어오는 생활지혜, 노년의 지혜 이야기로 다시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